안녕하세요, 스킨입니다. 오늘 리뷰할 선수는 이십 토티 노미니 시즌 아자르입니다. 모든 선수 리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우선 득점력 부분입니다. 예상과는 다르게 득점력이 정말 좋았습니다. 일 대일 슈팅도 좋지만 중거리가 특히 좋았습니다. 자, 그리고 헤딩 경합도 윙어치고 나쁘지 않았습니다. 다음은 피지컬 부분입니다. 의외로 나름 잘 버텼습니다. 꽤나 믿고 드리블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. 다음은 연계력 부분입니다. 일반적인 패스나 크로스 모두 좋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나 윙어로서 사이드라인을 타고 빈 공간을 침투해 들어가는 움직임이 좋았습니다. 적극적으로 사이드를 파며 수비를 몰고 공간을 창출해내는 움직임으로 인해 공격하기가 정말 편했습니다. 물론 그만큼 수비의 지원도 많이 내려오긴 합니다. 총평을 하자면 준대장급 성능이라고 여겨집니다. 일 점 오 티어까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나 드리블 체감과 더불어 어느 정도의 등딱도 되는 피지컬을 보유했기 때문에 간만에 정말 이 선수가 나를 조종한다 라는 느낌의 드리블러를 만났다고 생각합니다. 전체적인 성능 모두 중상 이상급이기에 기대 이상으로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삼월 초중반 이후부터 생제가 되기에 생제가 되기 전 쌀 때 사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자르 아자르 나이스. 와, 중거리 개좋아 아자르. 뭐야 이거, 이게 어떻게 들어갔지? 와, 궤적이 말이 안 돼.